사실 저도 한번 이 약을 먹어서 한번 느껴봐야겠어요. 이게 다음에는 사정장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전립선이 무슨 사정장애하고 관련이 있나라고 사실 배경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얘기를 들으면 전립선, 전립선 하다가 갑자기 사정 얘기를 하면 이게 뭐지?
음, 음, 음,
라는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저는 환자분들한테 전립선이 소변하고 관련이 어쩔 수 없이는 있지만 원래 최초의 전립선이라는 장기가 왜 남자한테만 있느냐, 이 얘기부터 사실은 드리거든요.
음, 음,
전립선은 남자의 정액을 만들어서 발사! 쏴주는 역할을 전립선이 합니다.
음.
예, 이거 얘기 드리면 다들 오! 이런 반응 보이거든요.
아, 네.
평생 처음 들었다 뭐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오, 그런가요?
어, 전립선이 생식기에 속하는 거.
그래서 아유, 예, 그렇죠.
배뇨기라기보다는 생식기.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전립선을 수술해달라고 오시는 분들에게 제가 사정 문제를 꼭 연관지어서 얘기를 드립니다.
음,
그게 환자분들이 그 문제를 알고 계셔야 약을 쓸 때도 전립선 치료를 하다 보면 정액이 발사되는 거에 차이가 생길 수 있다.
음.
있을 수밖에 없다.
그치, 그게, 어, 그게 고유 기능인데 이걸 없애면은 그 기능이 없어질 수밖에 없는.
그게 전립선이다. 그러니까요.
네.
예, 약은 다시 돌아오기도 하는데 수술은 다시 안 돌아올 수도 있죠.
약은, 네, 네. 음,
그래서 이 부분을 꼭 환자분들하고 잘 면밀히 얘기해야 되고요.
음, 음.
그래서 오늘 약 처방 얘기하다 갑자기 사정장애 얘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고품격 의학방송 더서울비뇨의학티비.
이게 왜 그렇게 나, 되는지 말씀.
왜 그런지는 이게 아직 연구가 백 퍼센트 기전이 밝혀진 건 아닌데, 어쨌든 전립선이 정액을 내뿜을 때 워낙 압력이 높기 때문에 걔가 바깥쪽으로 한쪽 방향으로 분출될 수 있도록 반대쪽 길은 막아줘야 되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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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네. 전립선이 이렇게 있고, 그다음에 이게 방광이 이렇게 있고, 요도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정구라고 해서 여기서 이제 정액들이 막 나오잖아요. 이게 우리가 성관계를 하면 이제 여기서 정액들이 여기에 막 누정이라고 여기 쌓이게 되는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이게 사정할 때 되면은 전립선이 여기, 여기가 이렇게 막히면서 막혀주고, 그 뒤로는 못 들어가게 막아준 상태에서 얘가, 얘가 이렇게 막 수축을 하면은 정액이 이렇게 배출이 되게 되는 거, 그런 거죠.
그렇습니다.
근데 약 먹으면 어떻게 되는?
네네네. 알파 차단제라는 약을 먹으면 소변이 잘 나오게 한답시고 여기를 이렇게 열어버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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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어주는. 음,
그러면 소변은 잘 나오지만 여기 있던 정액이 순간적인 압력을 못 이기고 이쪽으로 올라가 버리는 거죠.
음. 꽉 짜면은, 네.
양쪽으로 가버리는 거죠.
어, 압력이 약한 쪽으로 뒤로 쑥 올라.
네. 그러다 보니 정액 양이 줄어들거나 아니면 아예 없어지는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음, 음,
사람들이 어? 내 정액 어디 갔어?
라고 하면 얘가 말라버린 게 아니라 대부분 방광으로 들어간 거죠.
음, 방광 안에 들어, 어, 들어갔다가 소변으로 같이 나오는.
근데 이의 소변을 보면 나오죠.
음, 음,
그래서 제가 어르신들한테 아우 늦둥이 보실 거 아니면 이거 문제는 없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만 굉장히 당황하십니다.
음. <laughs> 음, 음. 아, 네.
네, 내 정액 어디 갔냐고.
<laughs> 근데 어, 성관계를 한다는 게 이제 뭐 정액을 배출한다, 이거는 가장 첫 번째 늦둥이 아까 보시는 <laughs> 그런 역할이고, 성관계를 한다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쾌락을 느낀다, 그런 의미가 사실은 더 큰데, 쾌락을 느끼는 거는 이 배출된 때라기보다는 이 전립선이 정액을 배출하려고 이렇게 움찔움찔 할 때 그때 느끼는 감정이기 때문에 정액이 배출이 안 되고 여기 열려 있다가 이 뒤로 가더라도 얘가 이제 움찔움찔 하는 <laughs> 그런 느낌은 다 나니까 그 극치감, 오르가즘이라고 하는 극치감은 사실은 그냥 그대로 남아있고 정액만 배출이 안 되는데, 환자분들은 이 정액이 안 나오니까 이게 뭐 호르몬이 어디 진짜 말라버렸나, 뭐 어떻게 된 거 아니냐 막 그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건강상에는 크게 문제 없는 걸로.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또 얘기를 드려야겠죠. 음, 네네네. 음, 네. 음, 음. 아, 네. 건강상의 문제가 없는데 환자분들에 따라서는 나는, 어, 나는 이 나오는 순간이 정말 중요하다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정신적인 <laughs> 네. 아, 네.
그 개인적인 다 선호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 나오는 순간이 중요한 분들에게는 사정 양도 상당히, 어, 예, 중요하다고 생각들을 하십니다.
음, 음, 음. 아, 네. 심리적으로 진짜 그런 게 있구나. 음, 음.
그래서 사실 저도 한번 이 약을 먹어서 한번 느껴봐야겠어요.
<laughs> 어, 네네.
이게 어느, 근데 실제 해, 테스트 느껴보신 원장님들도 계시거든요.
아, 이제요? <laughs> 어,
일부러 드셔보셨대요, 이 실로도신을. 그랬더니 아, 역시 좀 힘들구나, 느낌이, 어, 예사롭지 않구나, 이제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느낌 좀, 어, 어.
개인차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잘 안 해보고 막 이런 얘기하는 게 참, <laughs> 네.
어, 네네네. 저는, 저도 한번 조만간 먹어보려고 합니다.
음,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
아, <laughs> 네네.
<laughs> 네.
근데 이렇게 사정에 영향을 줄 정도로 전립선의 구조 변화를 일으켰다라는 것은, 약으로 이 정도 효과를 봤다는 거는 반대로 얘기하면 그만큼 소변 잘 보게 하는 효과는 높을 거다 라는 게 예상이 되고요.
음, 음, 음. 네네. 꼭 나쁜 것만 아니지. 이게 약의 효과가 좋다 <laughs> 그런 얘기일 수도, 왜 반증일 수 있.
네. 그렇죠. 약 효과가 더 탁월하다, 아, 이런 거에 대한 반증일 수도 있죠.
네네. 음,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실제 연구한 논문들도 있습니다. 이천십 년도에 나온 논문들 보면, 네, 사정장애를 느끼는 약물과 사정장애가 없는 약물의 전립선 배뇨 증상 점수의 호전도를 보면, 예, 아래로 떨어질수록 더 환자들이 증상이 좋아졌다는 건데, 사정장애를 느끼게 하는 약들이 오히려 효과는 환자들에게 소변 배출하는, 소변 잘 나오는 최초의 목적에는 더 부합하더라, 이런 논문들도 있습니다.
음. 아, 여기 딱 그래프가 딱 나오고. 아, 아래로 떨어질수록 더 큰 거, 호전이 더 많이 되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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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게 부작용이 나타났다고 해서 너무 나쁜 것만은 아니고 <laughs> 효과가 좋다는 반증일 수도 있습니다.
네.
<laughs> 음.
그렇습니다. 네. 또 다른 논문 이천십사 년도에 나온 논문 같은 얘기입니다.
뭐, 아, 같은, 어.
예, 그래서 증상 점수와 요속 증가에 더 도움이 되더라. 사정장애가 있는 약들일수록 더 도움이 되더라.
음,
이런 논문들이 계속 발표되고 있고요.
음. 아, 같은 얘기. 네네.
그래서 유럽 비뇨의학회의 여러 가이드라인, 권고 사항들을 보면 아까 우리가 대화했던 사정장애를 유발하는 약들이 더 배뇨 곤란 개선에 더 도움이 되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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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런 게 아예 가이드라인의 코멘트가 나와 있습니다.
<laughs> 음, 아, 네네.
네.
근데 약 먹다가 근데 그런 생, 생기면 또 끊으면 금방 좋아지잖아요, 그렇죠?
네, 끊으면 뭐 한 삼 일 내로도 좋아지니까.
음.
여러분은 지금 더서울 비뇨의학 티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이런 도움이 되는 것들을 우리가 환자들한테 찾아가는 거죠.
음.
환자들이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환자들이 이런 고민을 할 때 우리가 우리가 갖고 있는 지식으로 좀 더 환자들에게 더 좋은 약을 선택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겠느냐.
음. 음.
우리가 그런 컨셉을 가지고 진료를 해야겠다. 이런 얘기를 드렸고요.
전립선 비대증으로 오시면은 저희가 뭐 아무 약이나 막 주는 것 같지만 엄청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약을 하나 딱 선택하잖아요, 그렇죠?
어, 그렇죠. 예, 환자의 나이, 또 그런 성생활이 얼마나 활발한가, 또 남자인가 여자인가, 또 기저질환이 있는가 없는가, 혈압, 당뇨, 또는 자율신경계 이상, 파킨슨, 뭐 굉장히 많은 부분들을 우리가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네. 음. 어, 네네. 음, 네네. 음. 네네. 음, 음. 파킨슨, 네네.
그래서 환자들에게 가장 무난하고 안전한 약을 드리겠죠.
음, 네.
근데 그 약이 항상 정답은 아닙니다.
음, 네네.
환자들이 드셔보시고, 아, 난 이 약은 이런 장점이 있고 이런, 이런 단점이 있었다.
음,
그럼 그런 얘기를 듣고 우리가 또 환자들의 만족도를 높여주기 위해서 또 좀 조정을 할 수 있고, 그래야 그 환자와 오랫동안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환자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약에 대한 얘기를 충분히 하지 않다 보면 환자 만족도 떨어지고 우리도 환자와 지속적인 관계를 오래 유지하지 못하겠죠.
음, 네. 네. 음, 음, 음. 네. 전립선 약이 큰 카테고리로 보면 alpha blocker 하나랑 파이브 에이알아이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다른 과 선생님들이 너무 좀 쉽게 생각해가지고 그냥 이거를 막 그냥 <laughs> 그런 게 많은데, 저희는 진짜 네, 약 하나 선택할 때도 정말 많은 걸 고려하고 조금 줘보고 반응 한번 보고 또 어떤가 보고 정말로 신중하게 쓰는데, 그래서 꼭 비뇨기과로 와야 되잖아요.
네, 네, 안타까운 일이죠. 네네네. 아, 네, 저는 적극적으로, 예, 그 부분은 공감하고 있고요.
<laughs> 음, 네네. 음,
실제로 환자분들이 그렇게 찾아오십니다. 다른 데서 약을 먹는데 효과가 없다.
어, 음.
근데 그 다른 데가 어딥니까? 물어보면 이제 비뇨기과가 아닌 곳에서 오시는 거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런 말씀.
그럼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죠.
네.
아우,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음, 음.
제가 완치시켜 드리겠습니다. 말씀은 못 드려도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음, 그래도 여기 쉬운 비뇨의학과는 뭐 수술도 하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쫙.
음, 네, 뭐 그럴, 아, 네, 도와드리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예.
여러분은 지금 더서울 비뇨의학 티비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제가 이제 실로도신이라는 약을 오늘 얘기를 해봤는데요. 우리는 결국 이제 부작용을 늘 염두에 두면서 환자들과 대화를 해야 되고 약을 조심스럽게 써야 되겠고, 근데 이제 그 측면에서는 실로도신이라는 약이 장점이 많이 보였습니다.
음, 음, 음,
특히 고령화 사회에 나이가 많으신 분들과 특히 여성 환자들에게서 유용하게 쓸 수 있겠고요.
음,
또 객관적으로도 효과가 뛰어난 약이고, 다른 약에 효과가 없을 때, 다른 과 선생님들이 좀 손을 못 대고 있을 때 약을 바꿔볼 때 좋은 무기가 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음, 음, 음,
저는 계속 강조하는 게 환자들과 면밀하게 대화하고 환자들에게 최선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우리가 해야 된다라고 늘 강조를 하고 있고요.
음.
제가 그래서 추계학회 때 강의 말미에 짧은 또 영상을 하나 제가 보여드렸는데, 또 이 영상이 되게 인상 깊었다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여기서도 소개를 잠깐 드리겠습니다.
어, 좀 기억 안 나는 뭐였죠?
네, 이 낭만닥터 김사부라는 여기에 저는 인상 깊었던 장면이 있어가지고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laughs> 어, 아, 기억나. 네네, 기억납니다. 좀, 음, 아, 저도 기억납니다.
선생님한테 직접 듣고 싶습니다.
선생님은 좋은 의사입니까? 아니면 최고의 의사입니까?
지금 여기 누워있는 환자한테 물어보면 어떤 쪽 의사를 원한다고 할 거 아니야?
최고의 의사요.
아니, 필요한 의사다. 그래서 나는 내가 아는 모든 걸 총동원해서 이 환자한테 필요한 의사가 되려고 노력 중이다. 답이 됐냐?
네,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의사의 실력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일 차 의료에서는 정말 뭐 최첨단의 아주 그런 노하우들이 그렇게까지는 필요하지 않은 상황들이 있거든요.
음.
근데 환자들의 얘기에 귀 기울이고 환자들이 필요한 거를 더 잘 캐치하고 환자들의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환자들이 필요로 하는 일 차 의료 현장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은 이런 게 아닌가.
음. 아, 네. 음.
최고의 의사보다는 필요한 곳에 우리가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네, 가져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아, 네네. 아, 감동적인. <laughs> 네네. 아, 네네. 와, 아까 그 환자분한테 약 쓰기 전에 여러 가지 설명 많이 해주신 것도 그렇고, 아, 진짜 이거 환자들한테 필요한 의사가 돼야 된다. 아, 제가 정말 많이 배우고 간, 간 거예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와, 아, 저도 교수님 많이 배웠고, 이제 앞으로 저도 그런 의사가 되려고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아유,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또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또 감사하게 강의해 주시어 열강, 너무 열강, 너무 재밌고 배울 점도 많고 정보도 풍부한 이런 훌륭한 열강이었습니다.
네. 네. 너무, 아유, 감사합니다.
네.
뭐, 예, 저는 멀리까지 찾아와 주셔서 또 이런 시간도 주시고 또 제가 이렇게 마음껏 떠들 수 있게, 예, 이런 시간도 할애해 주시고 나중에 엄청 발전할 우리 어, 더서울 비뇨의학과의 채널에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영광입니다.
명강이었습니다. 명강. 아이고, 아니야. <laughs> 어, 아니야. 아, 아이고. <laughs> 네.
어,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아, 네. 아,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네.